쪽으로 입장을 바꿨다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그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었던 거죠. 하야냐 탄핵이냐 두 가지였는데 오늘 대국민 성명을 통해서 확인된 건 하야는 절대 없다.
음.
왜냐하면 어, 소위 탄핵 요건이 되지 않, 않는다고 본인이 얘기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며칠 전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어, 소위 법적, 정치적 책임을 지겠다. 근데 오늘 얘기에 의하면 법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뭐 보면 일까지 싸우겠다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고도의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고 정치적으로도 소위 위헌적인 사태를 만든 건 야당이다라고 주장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난 아무런 잘못이 없다. 그러니까 당한테도 거짓말을 한 거고요. 국민한테도 거짓말을 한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유일하게 빠져나갈 구멍으로서 고도의 통치행위라고 얘기하면서 추후의 재판 과정에서 가장 자신에게 불리할 내란 범죄에 대해서 극구 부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그래서 좀 비겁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돌파하기보다는 오히려 이후 내란 문제와 관련된 법률적 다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국헌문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않고 헌법 또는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행위를 했을 때입니다. 지금 모든 나오는 중요한 그런 내용들입니다. 특히 그 국회 내에 있었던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헌법이 만든 기관에서의 그 행위에 대한 권능을 갖다가 강제적으로 행사하지 못하도록 만든 내용입니다.
일단 대통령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인을 했습니다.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예를 들면 그 대통령실은 그렇습니다만 특전사령관의 입으로 경찰청장의 입으로 다 확인되는 내용이고요.
예, 예. 네.
또 하나는 고도의 정치행위라고 얘기하는 측면들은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 법만 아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정치학적으로요. 고도의, 고도의 정치행위, 고도의 통치행위라고 얘기하는 건 히틀러의 고도의 통치행위, 천구백팔십 년 이란콘트라사건의 고도의 통, 고도의 통치행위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엄청난 문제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위정자의 모든 정치 통치 행위는 법치 범위 아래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 세계 정치학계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법적으로만 그 판례 하나를 갖고 와서 자기에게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 이게 법의 문구 하나로 해결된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적어도 국회를 에워싸서 특전사를 보냈고 국민들 앞에 총구를 겨눈 사태에 대해서 대통령은 왜 그런 얘기를 했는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지, 단지 질서를 유지하겠다고 얘기하고 경고 차원이라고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사태를 거의 극우 유튜브들의 사고방식과 유사하게 보는 형태가 아닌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매우 위태롭다 이건. 왜냐하면 국민적인 상식에도 어긋나고 집권여당 당대표의 상식적 판단과도 어긋난 상황에 대통령의 직무를 갖다 유지하게 하는 건 소위 제가 볼 때 또 다른 국헌문란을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빠른 시일 내에 직무를 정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는 대통령께서 오늘.